안녕하세요. 2021년도 국어 기출문제 20번에서 25번 마무리 지을게요. 자, 비문학 배우는 방법. 우선 교과서 외적인 지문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자, 지문의 맨 끝을 보면서 저자와 뭐예요? 제목의 힌트를 얻으셔야 돼요. 저자와 제목의 힌트를 얻으세요. 제목이 뭐예요? 지리 세상을 날다 라고 했으니까 지리하고 세계 세상하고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거지? 라고 생각하면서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선 이렇게 하나의 단락은 뭐라고 그러냐면 1단락이라고 해요. 하나의 묶음. 여기는 2단락이 되겠죠? 그 다음에 좀 내려가면 뭐예요? 여기는 3단락이 되겠죠. 그래서 총 3단락으로 이루어진 뭐예요? 글이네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1단락 들어갈게요. 우리 음식 생활에서 고추에 대해서 지금부터 얘기하려나 보네요. 고추는 가장 기본적인 식재료로 사랑받고 있대요. 붉은색 김치는요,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음식 중에 하나이죠. 보통 우리가 한국 김치라 그러면 빨간 거 이미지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조상들이 아주 오래전부터 고추를 먹은 것으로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대요. 참고적으로 세종대왕, 조선의 세종대왕은 빨간 김치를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 이유가 그 뒤에 나오죠. 인도와 동남아시아에도 우리처럼 고추의 원산지가 자기 나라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러나 자, 보세요. 우리나라와 인도, 동남아시아 등지에서 고추를 먹기 시작한 건 언제부터래요? 16세기부터래요. 그쵸? 그럼 2단락 볼게요. 그럼 고추 고향이 어디일까요? 어디일까? 하고 물어보고 중남미야 라고 대답을 했죠. 물어보고 대답했죠. 그쵸? 물어보고 대답해. 이렇게 되어 있죠. 고추는 오랫동안 중남미인들이 먹어온 음식 중에 하나래요. 고대 국가의 유물 중에는요, 고추가 그려진 그릇들도 있는데 이 고추를 에스파니아, 지금은 말하는 스페인이죠. 포르투갈 사람들이 배에 실어 유럽으로 가져갔대요. 그것이 인도양을 거쳐 인도와 동남아시아로 오고 뒤이어 우리나라에까지 오게 된 거죠. 이렇듯 고추의 재배 지역은 나뭇가지처럼 사방으로 뻗어나갔대요. 뻗어나갔대요. 3단락 볼게요. 우리나라에 고추가 들어오기 전까지 김치는 소금물에 절이기만 해서 발효시킨 것으로 흰색이었다라고 얘기했어요. 백김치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고추가 들어온 다음 비로소 김치는 붉은색으로 바뀌었고요. 고추 특유의 붉은 색깔과 매운맛이 더욱 식욕을 돋구게 했대요. 아, 고추가 들어와서 식욕을 돋궜대요. 영양면에 있어서는 비타민C 등이 더 풍부해지고요. 고추 속에 캡사이신이라고 있거든요. 그 성분이 채소가 시어 문드러진 것을 막아 음식을 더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게 되었대요.
이게 이제 매운맛을 좀 자극하는 거겠죠. 수백 년 사이에 김치는 우리 삶의 중요한 음식이 되고 음식 문화의 상징이 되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두 가지 이제 얘기를 했네요. 이렇게 보관 가능하고 식욕 돋구고. 20번 볼게요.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용어의 개념을 설명했나요? 뜻 이야기한 게 있나요? 없었어요. 설문조사 있었나요? 없었어요. 전문가 있었나요? 인터뷰 했나요? 없었어요. 어떻게 했죠? 묻고 답하는 방식으로. 자, 볼게요. 묻고 답하는 방식으로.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21번. 사전적 의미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사전적 의미 뜻 물어보는 문제가요. 중졸에서 나오지만 고졸에서도 똑같이 나와요. 이 유형은 잘 나오는 유형이니까 좀 알아두세요. 기역 볼게요. 기역은 유물이라고 했습니다. 유물은 뭐예요? 과거의 조상이 후세에 남긴 물건. 네, 맞죠. 자, 이번에는 니은 볼까요? 니은은 뭐라고 했어요? 니은은 재배라는 말을 했어요. 고추의 재배. 식물을 심어 갖고. 네, 맞죠. 그 다음에 디귿은 뭐라고 했어요? 사방으로 뻗어나갔다. 사방이라는 것은 동, 서, 남, 북. 그래서 사방이 되겠죠. 넉사자를 의미하는 사방이다. 네, 맞죠. 그 다음에 그러면 답이 4번이네요. 보람이나 효과를 나타낸다. 리을 볼게요. 발효가 보람이나 효과를 나타내요? 아니죠. 그러니까 발효라는 것은 미생물이 탄수화물을 분해시켜가지고 에너지를 얻는 작용이에요. 그래서 발효식품 같은 거가 왜 발효식품이겠어요? 뭔가를 분해해가지고 미생물로 인해서 분해해서 발효시킨 거. 이런 것들이 뭐 요거트 같은 것도 발효식품 중에 하나고요. 우리나라 청국장, 일본의 낫또 이런 것이 발효식품 중에 하나죠. 자, 그 다음에 22번 볼게요. 이렇게 일치하지 않는다. 내용 일치 문제도 중졸을 나아가서 고졸까지 똑같이 나오는 문제예요. 자, 22번 볼게요. 1번 고추의 원산지는 우리나라라고요? 아니라고 그랬죠. 벌써 답이 나왔네요. 고추의 원산지는 아까 어디라고 그랬어요? 중남비, 중남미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쵸? 혹시 모르니까 2번 볼게요. 우리나라에는 16세기부터 먹었다. 네, 그래서 세종대왕 15세기에 살았던 세종대왕은 뭐예요? 고추, 빨간 김치 못 먹었어요. 고추가 들어오기 전 우리나라 김치 색깔 하얀색, 백김치 아까 얘기했죠. 고추에는 음식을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성분이 있다. 그게 캡사이신이라고 아까 얘기했었죠. 여기에서 오래 보관할 수 있었다. 뭐 때문에? 캡사이신 때문에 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어렵지 않으시죠? 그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좀 색깔을 바꿔볼까요?
이번에는 역시 23번에서 25번 맨 끝에를 보세요. 정연주라는 사람이 뭐를 얘기했어요? 인권이 뭘까요? 그러면 인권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네요. 그쵸? 자, 들어가 볼게요. 역시 커다란 커다란 묶음을 보시면 총 몇 단락으로 나눠져요? 네 단락으로 나눠지네요. 2, 여기가 3단락, 4단락이 되죠. 이렇게요. 그러면 1단락 볼게요. 우리는 누구나 사람답게 살 권리, 즉 인권을 가지고 있대요. 아, 인권이란 뭐예요? 사람답게 살 권리네요. 그런데 종종 다른 사람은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의 권리만 내세우는 사람을 볼 수 있대요. 이로 인해 인권을 침해받는 사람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사람 없이 모든 사람들의 인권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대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즉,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의 노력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거에 대한 얘기가 지금부터 나오겠네요. 먼저 얘기했고, 그 다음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먼저, 우리는 인권은 인간이 갖는 보편적인 권리로 누구에게나 적용돼야 한다는 것을 인식해야 된대요. 아, 누구나, 누구에게나 적용돼야 된다. 인권은 국적, 종교, 직업, 성별, 연령에 관계없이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권리래요. 그러므로 어떤 조건으로도 인권을 제한하면 안 된다고 얘기했어요. 하지만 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여기 제가 보니까 여기가 한 단락이 있고 여기가 또 한 단락이 있네요. 그쵸? 그래서 일단 요거를 조금 더 요거랑 같이 묶는 거가 더 편하기는 하겠네요. 여기 한번 볼게요. 하지만 이라고 했어요. 보통 하지만 그러나가 나오면요, 뒤에가 저자가 하는 얘기예요. 아직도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인권을 침해받으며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 있죠. 특히 어느 나라가 유명해요? 중국이라든지 러시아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인권이 굉장히 열악한 나라잖아요. 이런 약자들까지도 인권을 누려야 할 사람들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들의 인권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볼게요. 또한 우리는 인권이 책임을 동반한 권리라는 것을 인식해야 된대요. 아, 인권에는 그냥 권리만 주장하면 안 돼요. 뭐도 있어야 돼요. 책임도 있어야 돼요. 모든 사람이 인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다른 사람의 인권도 존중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죠. 다들 각기 내 인권만 주장하면 되겠어요? 인간은 혼자 살아갈 수 없고요. 많은 사람들과 뭐를 맺고 있대요? 관계를 맺고 있대요. 자, 이거에 관련된 문제가 뒤에 뒷부분에 나와서 좀 체크해 드렸어요. 인권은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보편적인 권리라고 아까 얘기했죠. 그리고 뭐라고 했어요? 책임이 필요한 권리라고 했어요. 우리는 자신의 인권은 물론 다른 사람의 인권을 소중히 여겨야 된다고 얘기하면서 그걸 노력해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인권은 보편적인 권리이다 얘기하고 싶었고 책임을 동반한 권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네요. 네, 그러면 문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윗글에 있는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대 공연을 상상해서 읽어요. 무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주장. 네, 인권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그거에 대한 근거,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거들 같은 거를 뒷받침하는 문장들을 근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답이 2번이 맞네요. 인물의 생애를 얘기하는 거는 전기문 같은 거죠. 이거는 참고적으로 희곡 같은 거겠죠. 그 다음에 등장인물의 갈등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는 뭐예요? 소설 같은 거니까 맞지 않지요. 이런 식으로 해요. 뭐예요? 거기 장르의 특징을 물어보는 문제 역시 잘 나옵니다. 그래서 각각의 장르의 특징 꼭 알아두세요. 24번 윗글의 내용으로 볼 때 기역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기역을 볼게요. 우리의 노력, 어떤 노력이 필요한다고 얘기를 했는지 볼게요. 맨 마지막에 이 부분이 좀 힌트이겠네요. 인권은 보편적인 권리이고 책임을 누릴 수 있는 권리라고 하면서 뭐래요? 다른 사람의 인권을 소중히 여겨 모든 사람의 인권을 지켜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답이 몇 번이에요? 4번에 24번에 1번. 누구에게나 적용된다. 보편적 권리 맞죠? 그 다음에 인권을 침해받는 약자. 그렇죠. 누구나한테 적용되니까요. 적절하지 않는 거 찾는 거예요. 인권이 책임을 동반하는 권리. 이거 맞죠. 4번 인권의 존중보다 경제적 이익 아니라고요. 이거를 경제적 이익을 더 중시하게 되면 오히려 인권은 개무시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답이 4번입니다. 니은과 같은 의미. 아까 요거 문제 뒤에 나와요 하면서 줄은 게 있죠. 관계를 맺다가 되네요. 관계를 맺다라고 했으니까 관계랑 비슷한 말이 뭐일까요? 여기 너무 지저분하죠? 요거 좀 지울게요. 뭐예요? 관계를 맺다? 그렇죠. 인연을 맺다니까 답이 3번입니다. 자, 드디어 2021년도 1회 중졸 검정고시 전체적으로 다 훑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개념 설명을 좀 다른 파트로 해가지고 좀 더 자세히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2회부터는 여러분들 속도를 좀 내면서 요령하고 문제 보는 방식 이런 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